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뉴스입니다. 평신도들을 중심으로 한국교회 변화와 개혁을 모색해온 교회의 날 행사가 이 년 만에 다시 열립니다.
오 회째를 맞은 교회의 날은 일박 이일 공동생활 방식을 처음 도입해 한국교회의 건강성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이인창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교회의 변화와 개혁을 위해 평신도들의 목소리를 담아온 교회의 날이 오는 십일월 십오일과 십육일 양일간 성남 주민교회에서 열립니다. 이천오 년 시작돼 이 년마다 개최돼온 교회의 날은 올해 이천십삼 년 주제를 교회 어디가로 정한 가운데 사회적 공공성이 부족한 한국교회 현실의 문제를 제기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대안을 함께 찾아간다는 계획입니다. 교회의 날의 가장 큰 특징은 목회자나 당회 중심을 넘어 평신도들의 시각에서 종교개혁의 의미를 재조명하고 한국교회 현안의 해법을 찾는 노력에 있습니다. 이천십삼 교회의 날 조직위원회는 이번 대회가 지난 팔 년간 지향해온 교회의 날의 정신과 각 주제들을 모두 아우르게 될 것이라며 건강한 교회를 꿈꾸는 이들이 서로 질문하고 신앙 고백을 나누는 현장이 될 것이라고 기대를 전했습니다.
그 주인들이 올바른 의식을 가져야만 한국 교회가 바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평신도 운동을 하고 있고, 그 평신도 운동을 그 하는 하나의 결정체로서 저희는 하나의 행사로서 교회의 날을 통하여서 그런 것들을 담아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올해 교회의 날에는 처음으로 일박 이일 공동생활 방식이 도입됐습니다. 참가자들이 보다 편안한 환경 가운데 공동체적 유대를 경험하도록 한다는 취지로 그동안 주중 강연, 주말 축제 방식으로 소모됐던 시간을 절약하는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구체적으로 평신도 간 대화의 장과 교회의 바른 정관 만들기, 에큐메니컬 포럼, 환경 강연, 어린이 청소년 프로그램 등이 마련됐으며 성소수자 인권 문제에 대한 프로그램도 예정돼 있습니다.
아, 그런 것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을 다 자료화로 해놨기 때문에 저희는 이번 대회에서는 어, 그, 그동안 참석했던 분들이 또 다시 참석을 할 가능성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기반으로 해서 좀 더 어, 편하고 좀 더 자유롭고 좀 더 오픈된 그런 자리를 마련하고자 했고.
현재까지 참여 의사를 밝힌 교회는 일곱 곳, 여기에 예장통합과 기장청년회 전국연합회, 기독교 환경운동연대, 교회개혁실천연대 등 여덟 개 단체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의 날에 참여단체와 관심이 줄어드는 현실에 대해서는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교회의 날이 소통의 방식으로 교회와 사회개혁을 목표하고 있는 만큼 더 많은 교회와 단체들이 참여할 수 있는 공감대와 참여 방식을 찾아야 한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이인창입니다.